인천문화재단이 코로나19로 설 자리를 잃은 지역 예술인들을 위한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온라인 문화예술 지원도 그중 하나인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제는 비대면 공연의 지원 시스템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김윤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문화재단이 코로나19로 위축된 지역 예술계를 살리기 위한 지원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인천문화재단은 지난 3월 코로나19 TF를 구성해 전국 문화재단 중 최초로 생계가 어려운 예술인들에게 재단 기부금을 현금으로 지원했습니다. 최근에는 인천예술인 이음카드를 발급해 인천시가 운영하고 있는 인천이음카드에 추가 캐시백 혜택을 지원하며 예술활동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단의 끊임없는 노력에도 공연예술계가 맞닥뜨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엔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공연예술계는 이미 지난 9월 돼지열병으로 인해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올해 들어 코로나19로 인해 그 피해 규모는 훨씬 커졌습니다.
공연 활동, 그 다음에 교육 활동, 그 다음에 작품 활동, 그리고 관객과의 만남까지 해서 전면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같은 경우는 작품 활동, 공연 활동을 벗어나서 그 활동 이외에 저희들의 생계는 어떻게 보면 교육 활동에 있습니다. 그 교육 부분까지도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예술계의 어려움을 덜기 위해 인천문화재단은 인천 예술인들의 공연 영상을 온라인 콘텐츠로 공유하고 있지만 무관객 공연을 카메라 한 대로 기록한 수준에 머물고 있어 시스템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온라인에 올라가는 작업들은 그 기록으로 보셔야지 어떤 작품, 퀄리티 있는 아트 작품으로 보시는 거는 조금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조금 더 아트적인 작품으로 영상 작품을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만난다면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국제적인 상황에서 많은 좋은 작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요. 그런 과정이 지금 현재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재단에서도 예술인들께서 비대면 예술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들의 힘만이 아니라 지역의 영상 관련한 곳이나 이런 곳들과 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천문화재단 관계자는 온라인 예술활동의 중요성이 커질 것이라는 데 동의하며 현실을 반영한 비대면 예술활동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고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NIB 뉴스 김윤아입니다.